복부 운동할 때 배보다 목이 더 아픈 적 있으신가요? 복부 운동할 때 목이 아픈 이유는 복부 근육이 약하면 상체를 들어 올릴 때 복부보다는 목의 힘으로 상체를 들어 올리려고 하면서 목의 통증을 느낄 수 있고요. 두 번째로 목의 자세가 좋지 않아서 복부보다 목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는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목 디스크가 있는 분들, 거북목이신 분들도 목에 무리가 가지 않게 복부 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두 손을 깍지 끼고 뒷목에서 뒤통수 쪽으로 쓸어 올려 뒤통수 아래 경사면을 손으로 받쳐주세요. 머리로 손을 뒤로 밀어내줍니다. 손은 그 힘에 밀리지 않게 저항만 해주세요. 그리고 뒤로 밀어내며 턱을 가볍게 목 쪽으로 당겨줍니다. 손은 뒤통수를 천장 쪽으로 들어 올리듯이 위로 밀어내주세요. 그러면 고개를 끄덕이는 듯한 움직임이 만들어지는데 이때 턱이 들리지 않게 해주는 목 굴곡근이 사용이 되고 거북목이 되게 만드는 뒤통수 아래에 있는 후두하근은 늘어나서 이완하게 됩니다.
누워서 복부 운동할 때에도 이 움직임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치 김밥을 말듯 끝에서부터 턱을 먼저 당겨서 목 굴곡근을 쓰며 올라와 주세요. 복부 운동 중에도 머리는 손을 계속 밀어내고 있어야 하고 손과 목의 힘이 아니라 가슴이 움직이게 올라와 주셔야 합니다. 복부 근육은 가슴 아래 명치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명치가 배꼽으로 혹은 가슴이 배꼽 쪽으로 움직인다고 생각하며 올라오셔야 합니다. 크런치 이외에도 다양한 복부 운동을 할 때 적용시켜 주세요. 익숙해지면 손으로 머리를 받치지 않고도 복부 운동을 편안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목 굴곡근과 복부 근육이 충분히 강해져서 목에 서포트가 필요가 없을 때까지는 되도록이면 목 통증 있는 분들, 목 디스크 있는 분들은 손으로 머리를 받치고 운동을 진행해 주세요.